콜렉션 중에는 ArrayList라는 콜렉션도 있습니다. 이거는 어, 방금 배운 벡터와 아주 똑같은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똑같은데 그러면 왜 이걸 뭐 굳이 뭐 ArrayList라는 걸 별도로 만들었느냐? 차이가 있겠죠. 그 차이는 뭐냐면 multi-threading은 고려가 안 된 그런 콜렉션입니다. 어, multi-threading이 뭐냐? Multi-threading은 어, 지금 당장 설명하기는 그렇고 어, 쉽게 그 설명을 하자면은 multiprocessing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여러분들 컴퓨터는 대부분 다 multiprocessing이죠. 즉 여러 가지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그 짜고 있는 자바 프로그램은 전부 다 single threading이에요. 즉 한 가지 작업만 single threading이죠. 여러분들이 짜고 있는 걸 그걸 이제 single threading이라고 하는데 어, 여러분들이 그 곧 이 multi-threading이라는 거를 배우게 될 텐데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짜는 자바 프로그램에서 어, 한 번에 한 가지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할 수가 있어요. 어, 그럴 때 이제 그런 경우가 있을 때 이 ArrayList를 사용하면 그 여러 가지 문제가 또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반드시 문제가 발생하진 않지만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 따라서 이 ArrayList라는 거는 multi-threading이 고려가 안 된 상태에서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어, 벡터와는 차이가 있다. 그러니까 이제 벡터는 multi-threading을 고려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러한 환경에서 어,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이 ArrayList는 multi-threading이 고려가 안 된 상황에서 만들었는데 그러면 굳이 이걸 왜 사용하느냐? 어, 이게 장점이 있습니다. 장점, 벡터보다 빠릅니다. 예. 이 multi-threading이라는 그런 그 고려가 없기 때문에 얘는 그 동작할 때 벡터보다 고려해야 될 그 사항, 즉, 즉 검사해야 될 조건들이 굉장히 적어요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빠르게 실행이 가능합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이 짜려는 프로그램이 이 single thread다, 즉 한 번에 한 가지 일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다라고 생각 그 판단이 되고 그 다음에 뭔가 데이터를 저장해야 된다라고 하면 ArrayList를 사용 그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고려해 보면 되겠습니다. ArrayList 예제를 통해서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프로젝트는 이렇게 만들었고요. 클래스는 ArrayList 어, 클래스 테스트라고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main method 넣고요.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다 지워버리고 여기서는 우리가 패키지를 안 해, 어, 정보를 안 했죠. 상관없고요. 지금 현재로서는. 그래서 여기는 어, 교재에 있는 예제 어, 칠 점 삼, 아, 칠 다시 삼이 되겠습니다. 요 칠 다시 삼에 대한 내용을 공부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어, 여러분들이 키보드로 입력하는 문자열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ArrayList에 저장을 했다가 순차적으로 출력하거나 또는 가장 긴 이름을 어, 골라서 출력해 보는 그런 프로그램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어, array list를 만들어야겠죠. 그래서 여기다 import를 먼저 해주고요. import에서 java 점 util이라고 해가지고 모든 것을 다 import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array list를 만드는데 generic으로 우리가 string을 저장할 거기 때문에 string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reference 변수 이름은 a라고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new의 array list에 string이라고 해가지고 생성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키보드로부터 입력받는 거는 스캐너 클래스 사용한다고 예전에 배웠죠. 그래서 어, 스캐너 클래스에 자, 스캐너라는 reference 변수를 하고 new의 스캐너로 하고 그 다음에 system 점 in이라고 하면 키보드로부터 입력을 받죠. 예, 키보드로부터 입력 받는 건데 어, 우리가 한 네 개만, 예제에서는 네 개를 받고 있죠. integer i는 영부터 i가 사 해서 i 플러스 플러스에서 네 번의 입력을 받아서 그거를 들어올 때마다 각각 어, 이 array list에다 집어넣게 됩니다. 그래서 system 점 out 점 println 해서 뭐 이름을 입력하세요라고 이렇게 집어넣는다고 합시다. 아, 프린트까지만 했죠. 프린트까지만 했고 그 다음에 아까 띄워주고 네, 입력되는 거를 우리가 string으로 바꾸요. string s라는 변수를 이용해 갖고 scanner 점 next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키보드로 입력한 내용을 받아와서 변수 s에 저장이 되고 우리는 이제는 array list a에다가 add라는 명령을 아 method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s를 해서 저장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네 번 다 하는데 이것들이 어, 전부 다 사실 여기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메인 함수 안에 있어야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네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네 개를 전부 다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. for의 integer의 i는 영부터 시작해서 i가 어, a 점 size 하면 이 size라는 method는 벡터와 동일한 거고요. 플러스 플러스 해서 하나하나 뽑아 보겠습니다. string의 name으로 해가지고 어, a get i 하고요. 그 다음에 system 점 out 점 print 해갖고 여기는 그냥 옆으로 쭉 출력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면 이름을 입력하라고 그랬죠. 예, 그래서 김철수, 그 다음에 박 자, 이름 한글 입력하는 거는 약간 문제가 있으니까 우리가 영어 이름을 합시다. 예, 톰, 그 다음에 스티브, 그 다음에 어, 제리, 예. 그 다음에 어, 존. 이렇게 하면은 네 명이 제대로 들어가 있고 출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번에 할 거는 이제 가장 긴 이름을 찾는 거죠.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코드는 들어가 있는 이름을 다 보여주는 거지만 가장 긴 이름 찾는 거는 integer, 뭐 longest index에서 가장 긴 이름을 갖는 이름의 인덱스를 이렇게 영 번이라고 저장을 해 놓고요. 그 다음에 다 뒤져야겠죠. integer i는 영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, a size에서 array list 있는 걸 전부 다 뒤지고요. i 플러스 플러스 해가면서 그래서 어, 여기서는 어떻게 했냐면은 어, 쉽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. 예, string의 어, longest, 현재 가장 longest는 누굽니까? longest 한 거는 어, a. 어, get longest index에 있는 거죠. longest index에 있는 애를 뽑고 그 다음에 현재 string의 current, current는 a.get에 i를 해주면 되겠죠. if 만약에 longest length, string의 길이죠. longest length가 length보다 current length가 더 길다면, 길면 바꿔줘야겠죠. 예, longest index는 i로 바꿔주면 됩니다. 그래서 다 하고 나면 결국 이 longest index에는 가장 긴 애 이름이 들어가 있겠죠. 그래서 system 점 아웃 점 println 해서 어, longest name is longest name is 해서 플러스 a get longest index 이렇게 해주면 가장 긴 이름이 나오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뭐 배우지 않는 부분은 요 부분이겠죠. get이라는 method 쓰는 부분, 그 다음에 요 특히 length, 자, string이라는 클래스에서는 length라는 멤버 변수, 멤버 method를 제공하는데 이거는 그 string의 길이를 어, 알려주는 그런 멤버 method입니다. 따라서 이걸 사용하면 그 string 길이를 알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각각의 어, array list에 저장되어 있는 이름들을 하고 다 하나하나 비교해서 가장 긴 이름을 longest index에서 그 인덱스를 저장해 놓고 마지막으로 그거를 찾아서 출력해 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것을 실행을 해보면 이름을 자, 그때 여기는 에이에이에이 이름이 세 자, 에이에이에이 네 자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다섯 자, 그 다음에 얘는 한 자. 이렇게 되면 가장 긴 이름은 바로 이 다섯 자가 되겠죠. 그러면 먼저 이 이름 들어간 순서대로 한 번씩 다 찍어주고 가장 긴 이름이 요거임을 출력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